포징을 잡은 뒤에 웃어야 돼.
아, 그치.
택배가 와 있더라고요. 이게 아마 앨범일 텐데 후기를 풀어보자면, 아, 지금 정신 좀 봐. 팔찌도 아직 안 뜯었어. 다 약간 지하철 안에서 이게 파악이 되잖아요. <laughs> 나랑 같은 곳을 간다. 뭔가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화장실을 들렸거든요, 역에서. 거기 가면 사람 또 엄청 많을 것 같아서 미리 역에서 볼일 다 보고, 그다음에 저는 또 스탠딩이 아니라 지정석이었어가지고 입장을 시켜주겠지 <laughs> 라는 마인드로 뭐 안 되면 걷고 택시 잡으려고 했는데 그 1번 출구였나 2번 출구였나 거기 나오자마자 사람들이 막 이렇게 옹기종기 있는 거예요. 누가 봐도 <laughs> 다 행선지가 같아 보일 것 같은 느낌이. 근데 어차피 다 같은 곳이면은 택시비 엠빵하면 좋잖아요. 그래갖고 같이 타자고 해서 두 분이랑 같이 탔는데 잡아서 택시 타고 가는데 그 화정 그 고려대 그 라인이 있잖아요. 여기서 내렸다고 치면은 응? 줄이 어디까지야? 어? 어? 다시 약간 이렇게 간? 이런 식으로 줄이 이렇게 꼬여있는? 아, 처음에 이제 그 같이 택시 타는 분들이랑 가는데 그 옆에가 하필 또 막 축구 경기하고 옆에 무슨 노점상이 있었거든요. 그래갖고 아, 이거 그 축구랑 저 노점상 줄이다. 아니다. 우린 저 그 또 아침에 MD 살려고 먼저 와본 적이 있는 분이 한 분 계셔가지고 저기다 올라가야 된다. 근데 딱 그 앞에 CQ분이, CQ라고 표현하는 게 맞으려나? 하여튼 그 일하시는 분이 아, 줄 서세요. 뒤로 가세요. 뒤로. 이거 다 줄이에요. 이러면서 이게 다 줄이라고? <laughs> 근데 진짜 끝도 없어. 심지어 그나마 저희 좀 일찍 간 편이에요. 그 줄도. 아, 깜짝 놀랐어 진짜. 그래도 금방금방 줄더라고요. 한 30분? 20분? 그냥 좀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신분증도, 아, 제가 진짜 정신머리 레전드인 게 처음이잖아요. 그래서 몰랐거든요. 그 티켓이랑 그 뭐 신분증 확인하고 그런 거를. 그래서 제가 또 친구가 해준 거다 보니까 친구 이름이란 말이에요. 남자애인데 하고 응? 신분증 검사를 한다고? <laughs> 신분증 검사 그냥 뭐 그게 그걸 대조하는 용도의 신분증 검사인지 모르고 일단 혹시 몰라서 제 거를 챙기긴 했는데 친구네 집 앞에 가서 그 티켓을 받고 역으로 가려고 이제 버스 정류장 앞에서 기다리는데 갑자기 불안한 거예요. 티켓이랑 나랑 이름이 누가 봐도 다른데 이거 괜찮나? 약간 이런 생각? 그래갖고 하, 불안한데? 싶어갖고 제가 물어봤죠. SOS를 쳤죠. 야, 심지어 친구는 제 콘서트가 오늘인지 몰랐대요. 그래갖고 전화하길래 준비하나 보다 이랬는데 <laughs> 그래갖고 하긴 아이돌 아니니까 뭐 그렇게 끝난 거지. 아이돌이었으면 뭐 못 들어갔겠죠. 저. <laughs> 이렇게 보니까 약간 그 본인 막 대동해야 되고 막 그러니까 그 팔찌 받는 데까지 그 팔찌를 받아주고 그걸 넘겨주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맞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팔찌도 진짜 다이나믹했어요. 그걸 주고 채워주잖아요, 보통. <laughs> 상식적으로. 그것도 없이 그냥 아, 가서 나가는 주 저기요 이러면서 신분증도 진짜 뭐 그분이 베테랑 뭐 알바겠지만 뭐 잘하시는 분일 수 있으니까 그냥 진짜 이렇게 대충 쓱 보고 팔찌 주시고. 근데 그렇게 해도 약간 진짜 제 콘서트가 처음이지만은 이건 아닌 건 알겠더라고요. 이런 일처리는 일단 아니야. <laughs> 스탠딩 30분 지연돼가지고 공연이 30분 늦게 시작했어요. 당연히 30분 늦게 끝나고. 그래갖고 아쉽더라고요. 하고 늦게 시작해서 늦게 끝나서 아 이게 너무 진짜 피곤함이 레전드예요. 밤을 새가지고 지금 11시 넘었으니까 아 약간 콘서트 정말 좋았어요. 내년에 온다고 했거든요 또. 안 오기만 해. <laughs> 진짜 안 오기만 해. <laughs> 그때는 꼭 스탠딩을 갈 겁니다. 아, 생각보다 막 엄청 그렇게 막 날뛰지 않았어요. 관객분들이 제 그 예상치보다. 다 완전 제각각이었어요. 제 옆에는 진짜 거의 저희 어머니 뻘이신 분이 계셨고 진짜 정말 환호할 줄 모르신, 좋아하시긴 하는데 즐기시고 근데 잘 약간 선천적으로 그런 걸 잘 안 해봐서 모르는 사람 있잖아요. 소리를 한 번도 못 질러본 사람, 화를 한 번도 안 내본 사람, 욕을 한 번도 안 해본 사람 이런 사람처럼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엔 좀 나름 인스타 스토리도 살짝 좀 찍어서 올리고 영상도 내 개인 소장용 1절 찍고 2절은 미친듯이 따라 부르고 뭐 이런 식으로 했단 말이죠. 근데 너무 폭풍 같았다고 해야 될까요? 그냥 너무 <laughs> 좋았어. <laughs> 아니, 오는 다시 정말 욕이 절로 나오더라고요. 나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책갈피인가? 뭐 이런. 아, 또 집 오는 길에 보니까 아 뭐야, 딱 포카 빼고 다 뽑았네. Season greeting coming soon이라고 떴더라고요. <laughs> 예준아. 예준이 빼고 다 나왔네? 아이, 뒤에 보면 학생 취향. <laughs> 아, 또 나를 교실 한복판으로 불러버리네. 아, 이렇게 나오시겠다. <laughs> 아, 피곤해. 영상은 10분의 1밖에 못 담. 그건 다 거짓부렁이야. 영상에서 얻은 감동은 다 거짓말이야. 진짜. 아, 충격 실화. 지난 몇 년간의 그 감동들이 다 거짓말임. 아, 너무 좋았고요. 또 한편으로 그런 생각 드는 거 있죠. 제가 스파이웨어 원오크락보다 더 좋아하는 밴드인데 콘서트를 한 번도 못 가보고 보컬이 바뀌는 바람에 더 이상 볼 수 없는, 아마도 그렇겠죠. 그게 돼버렸는데 그게 또 아쉽죠. 아, 그리고 또 그런 생각. 플레이브는 콘서트를 어떻게 할까? 궁금한걸? <laughs>